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과 최성진 교수입니다. 이번 학기 함께 공부하게 될 이상심리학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상심리학은 정신장애와 이상행동을 다루는 심리학 분야입니다. 정신장애의 원인과 임상 양상 및 예후와 경과를 이해해 치료적으로 도움을 주고자 하는 기초심리학입니다. 이번 학기 이상심리학의 강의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상행동을 정의해보고 정신장애를 소개하고 있는 정신장애 진단 통계 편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적장애, 자폐스펙트럼장애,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와 같은 신경발달장애의 원인과 임상 양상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환청과 망상을 핵심 증상으로 하는 조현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분장애, 불안장애, 강박장애, 그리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학기 이상심리학 강의를 통해 상담 및 임상심리학자에게 기초적이며 필수적인 지식과 경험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